월요 유튜브 채널 미쿡아재John입니다. 예, 좀 전에 제가 여기서 소고기를 허벌나게 먹고 아침으로 <laughs> 소고기만 허벌나게 먹고 바로 올라가서 편집하고 그리고 영상 올리고 지금 바로 내려왔습니다. 원래는 이제 편집을 하고 영상 올리고 난 뒤에 이제 좀 쉬어야 되는데, 예, 그런데 지금 이 고기가 지금 잘라져 가지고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 바로 내려와 가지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네요. 요거, 예, 지금 고기를 제가 어저께 굉장히 많이 사지 않았습니까? 소고기 이렇게 잘 잘라가지고 진공 포장을 해서 이제 얼리는 거, 아, 그거 한번 저랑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자고요. 예, 그러면은 제가 아까 전에 잘랐었던 그 갈비살, 예, 갈비살을 먼저 칼로, 예, 소분을 해가지고 진공 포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갈비살이 양이 엄청나가지고, 네, 갈비살이 이렇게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갈비살을 얼리게 된다고 하면은 고기 써는 작두 있잖아요. 네, 작두 이렇게 썰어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길게 자르는 게 저는 좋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돼 있잖아요. 네, 요렇게 돼 있는 것을 이것을 이렇게 반으로 길게 자른 다음에 그 다음에 작두로 이렇게 잘라 먹으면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길게 딱 반을 해서 이렇게 자르고요. 네, 이렇게 반을 해서 이렇게 딱 잘라서 우선 이런 비계 같은 거 좀 잘라주고요. 예, 보이면은 자르고 안 보이면 안 자르고, 이렇게 고기를 길게 자릅니다. 그리고 요것들을 다 잘라가지고 진공 포장을 하면 되거든요. 와, 고기가 너무 많아. 와, 고기 너무 많다. 오, 와, 요것도 소갈비살 이렇게 길게 해가지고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길게 이렇게 딱 해서 딱 자르고요. 와, 와, 미쳤습니다. 미쳤어요. 이야, 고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뭐 어떻게 할 도리를 모르겠네. 이렇게 했고요. 와, 아직도 더 남았어. 더 남았어. 아직 멀었어. 오, 와, 진짜 많다. 네, 요것도 이렇게 잘라가지고, 아, 야, 뼈 발라낸 갈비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예, 요것도 이렇게 딱 자르고요. 예, 이렇게 길게 자르고, 와, 엄청나네요. 엄청나. 그리고 마지막 고기덩어리, 와, 마지막 고기덩어리 여기 이렇게 놔두고, 예, 이렇게 반, 반을 이렇게 딱 잘라주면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진공 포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길게 해야 되니까 이렇게 길게 해가지고, 예, 자르고 길게 해가지고 와, 엄청 길다 이거. 예, 고기를 얼릴 때는 이제 한 번에 먹을 수 있을 만치 이렇게 해가지고 얼려주면 되거든요. 와, 이거 엄청나게 긴 백을 만들었고요. 예, 제 장갑도 되겠네요. 이거를, 오, 이거 너무 긴데? 반 잘라서 해야 되나? 너무 길어. 길어가지고 반 잘랐습니다. 예, 반 잘라가지고, 예, 고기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예, 한 번에 한 두 덩어리씩 먹지 않을까? 예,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둘. 아, 근데 이렇게 하면은, 아, 이게 얼릴 때 문제가 되긴 하지만 어쩔 수가 없다. 이게 작두에 썰어 먹을 거는 이제 얼릴 때 이제 똑바르게 일자로 잘 얼려야 되거든요. 두 번째 것도 여기 잘 넣어주시고요. 아, 이거 너무 크다. 다리를 이렇게 잘 잡은 다음에, 예, 진공을 해주면 됩니다. 야, 소분하는 것도 일이다, 일이야. 예, 이것도 일이에요, 진짜. 진공 포장 하나 완성! 예. 두 번째 진공 포장 두 개 완성! 진공 포장 빼, 예, 그거 다 써가지고 요거 새 거 하나 더 가져왔고요. 예, 계속 싸보도록 할게요. 예, 이렇게 사이즈를 잘 재가지고, 예, 재단을 한 다음에, 예, 넣어주면 되죠. 진공 포장 세 개. 아. 아. 진공 포장 네 개 완성! 이제 제일 조그만 거. 예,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일 인분. 예, 저 혼자 뭐 아침에 먹을 때, 예, 아주 조그만 거 여기다 이렇게 가로로 해서 잘 넣어주고요.
마지막까지 완성! 후, 이제는 또 딴 걸 또 해야 되겠네요. 요거는 그냥 고기 덩어리, 나중에 불고기, 불고기감으로 참 좋죠? 예, 요런 거. 예, eye round라고 하네요. 예, 아, round eye, 예, round eye라고 하네요. 한 네 등분을 해가지고 딱 잘라서 네 등분으로 해서 소분해가지고, 예, 이거 한꺼번에 다 올리면은 아, 나중에 으, 어, 고기 덩어리 오메. 오, 요건 장조림 고기도 되겠다. 예. 살코기입니다. 살코기. 예, 요것도 네 등분 해가지고 얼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좀 길게 이렇게, 예, 이렇게 길게 해서 자르고요. 예, 하나, 둘, 셋. 요것도 반 정도 자르고, 어, 비계 덩어리는 좀 더 잘라주고요. 예, 요것도, 예, 사 등분 했습니다. 사 등분 했으면은 요것도 얼려줘야죠. 요것도 이제 진공 포장을 하고요. 예, 살코기도 이렇게 세 개로, 예, 세 개로 이렇게 진공 포장을 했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제, 어! 제일 큰 거, 제일 큰 거 나왔네. 차돌박이 나왔습니다. 차돌박이. 예, brisket. 예, brisket은 차돌박이하고 양지하고 섞인 거죠. 어디 한번, 예, 마지막 차돌박이 또 계속 잘라보자고요. 예, brisket 나왔습니다. 와, 엄청나, <laughs> 엄청나. 진짜 크다. 와, 야, 예, 요거 또 잘라보도록 할게요. 와우, 와우, 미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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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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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으아! 와, 너무 무겁다. 으아! 으아! 아! 우와! 와, 미치지 않습니까? <laughs> 와, 고기 덩어리 봐. 저는 요것도 차돌배기 할 때 그 얇게 썰어야 되잖아요. 얇게 썰기 때문에 요렇게 요렇게 그냥 잘라가지고 얼려둡니다. 그리고 이렇게 일자로 해가지고 얼려뒀을 때 그 작두로 썰기 딱 좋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그냥 잘라서 얼립니다. 한 이 정도? 한 이 정도 이렇게. 아, 고기 덩어리 하나. 또 계속 잘라보자고요. 우, 고기 덩어리 둘. 고기 덩어리 셋. 와, 이 끝에 갈수록 미쳤네. 와, 더 계속 엄청 두꺼워지네요. 고기 덩어리 넷, 다섯. 우와, 이야, 이 고기 진짜 두껍다. 이거 끝에 갈수록. 우와, 잘 잘리지도 않네. 우와, 오메. 오, 어, 이거, 이거 차, 차돌이라 그래야 되나? <laughs> 비계가? 와, 이거 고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예, 요 중간 정도에 좀 진공 포장 좀 해야 되겠어요. 이야, 이야. 차돌배기 하나. 와, 이거는 다 안 들어오는데? 중간 사이즈? 이, 이거? 우와. 야, 이거 너무 큰데? 아하, 이것도 기네? 아, 이건 좀 놔두고. 아, 더 길게 해야 되겠다. 아, 얕잡아봤어. 더 길어야 돼, 더 길어야 돼.
대략 난감? 이거 어떻게 찾아야 돼? 대략 난감. 후. 와. 우와. 오메. 우와. 우와, 잘 들어가지도 않나. 아, 좀 들어가라. 아, 어, 들어갔다. 후. 와, 이로써 이렇게 제가 전부 다 고기들을 소분을 해가지고 진공 포장을 마쳤습니다. 예, 여기는 전부 다 갈비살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그냥 살코기, 예, 그리고 여기는 엘에이 갈비 그냥 그대로, 예, 그리고 여기는 전부 다 차돌박이. 예, 그래서 이렇게 많이 이렇게 사다 놨고요. 요거는 이제 잘 얼렸다가 저희 애들하고 그리고 제 와이프가 십이월 말에 오면은, 예, 그때 신나게 고기 파티를 한번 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예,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 love with.